You'll never guess the places that I've been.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삼씨생 젠니입니다. 오늘 제가 특별한 곳에 왔는데요. 뒤에 보면 이렇게 하얀 뭉게구름 같은 비닐이 많이 쌓여 있는데 여기가 도대체 무슨 일을 하는지 제가 남궁 옥사님 팀장님한테 이곳을 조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저희가 하는 일은요, 저희 자연드림 내에서 소비되어지는 뒤에 보는 폐비닐과 여러 가지 식품용 관련한 플라스틱을 혼합해서 화분이나 여러 가지의 생활에 필요한 제품을 개발하는 곳입니다.
오늘 저희가 좀 다양한 많은 일을 할 수 있다고 해서 오게 됐는데 오늘 이명재 단장님 오늘 무슨 일을 시키실 건가요? <laughs>
<clears throat> 오늘 힘들게 오셨으니까 우리가 연구 개발해 놓은 과정을 하나씩 하면서 일단 재료 손질서부터 직접 한번 물건을 만들어 보는 일까지 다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저희가 오늘 뭘 만들죠?
오늘은 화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새 생명을 심을 수 있는 화분.
네, 예.
저는 잠깐 오기 전에 화분을 봤는데 그 화분이 정말 예쁘더라고요.
아니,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색색이 정말 하나도 똑같은 게 없어서 정말 특별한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선 저희가 오늘 만들어 본 다음에 이따 다시 한번 소감을 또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 드려야 돼.
내려.
들어봐.
이거를요? 네, 진짜요?
가벼워, 가벼워. 그렇게 무겁지도 않아요.
오, 무거운데요?
아, 아니요, 아니요.
어디다 놓지? 자, 여기는 지금 작업을 시작할 건데요. 비닐을 우선 나누고 이 어마어마한 양들을 이제 분리해서 예쁜 화분으로 만들 겁니다. 한번 이 비닐을 한번 볼게요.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약간 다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또 비닐에다가 이제 아까 듬뿍 전에 코팅을 하는 거야.
제가 좀 같이 도와드릴게요.
예. 예, 예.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시면.
자, 이렇게 덩어리 이렇게 치죠, 이렇게.
덩어리를 찢어요?
예.
이거 화재 경보기가 아니고요. 직원들의 휴식 시간. 여기 엄청난 복지. 직원들의 휴식 시간이 화재 경보기. <laughs> 다 나가! <laughs> 우리도 쉽시다. 우리 커피 사주셨는데 커피 한 잔 마십시다. 이걸 섞는 거예요? 아, 오케이. 아, 이렇게.
이거 잡고 이렇게, 응, 그렇지. 꽉 잡고 손지.
여자, 여자?
스위치 눌러. 또 누르고, 또 누르고.
이거?
됐어, 나 이제.
오! 신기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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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해.
이거다, 여기다 얘기 없어. 여기다 써.
오, 오, 오.
빨리 따도 될 것 같은데.
따세요? 슈! <laughs> 맞죠? 잘 빠진대요. 혼합해 플라스틱으로 만들었습니다.
자, 완성. 지금 이 아까 우리 단장님이 좀 이렇게 뭐가 좀 모질라가지고 지금 <laughs> 그 구멍 난 거. 이런 것도 지금 이렇게 잘못 나면, 그리고 여기 남은 것들은 또 저렇게 분쇄 잘라서 다시 만든다고 합니다. 될 때까지. 오, 불꽃, 불꽃. 이렇게. 얘를 이렇게 다시 잘라서 다시 녹이죠? 다시 녹여서 다시 화분 만들어. 쓰다 남은 것도 가지고 오시면 또 녹여서 또 만들고. 자, 이제 작업이 끝났습니다. <laughs> 사실은 이제 저만 한 게 아니고 저희 직원들도 같이 했는데, 우리 정혜은 주임님이 여기 이제 오셨잖아요. 오늘 사실 이 공간과 이 화분을 찾은 정말 주인공이 이제 정혜은 우리 주임인데, 정말 큰일을 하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연말 시상이 있지 않을까. <laughs> 오늘 해보니까 또 이제 직접 그 완성품 말고 보셨잖아요.
네.
어떠신가요?
일단 블로그로 해서 이제 네.
제 친구 아니니까 편하게.
<laughs> 찾게 됐는데 사실 그냥 사진으로 볼 때랑 좀 더 과정을 사실대로 볼 수 있어서 되게 신기했고, 그리고 플라스틱이나 비닐들을 처리하는 게 사실 저희가 제일 어렵고 큰 과제인데 이런 방법으로 해가지고 좀 저희가 실용적으로 쓸 수 있는 이런 것들을 만들 수 있으면 정말 좋겠다라고 생각도 들고, 그래서 되게 뜻깊고 신기한 <laughs> 시간이었습니다.
<laughs> 굉장히 그 교육 프로그램 보듯이 굉장히 유익한 컨텐츠를 지금 개발하셨어요. <laughs> 우리 다른 김주임을 빼고 허윤지 사원이 이 자리를 독차지하셨는데 <laughs> 오늘 하고 나서서 어떤 소감이셨는지.
그러니까 사실 이걸 사무실에서 먼저 처음 봤을 때는 이거를 그냥 공장에서 뚝딱 만들어지는 줄 알았는데 색깔도 그렇고 전 어떻게 만드는지 좀 궁금했어요. 근데 공장에서 만드는 과정이랑 그런 걸 보니까 한 번 더 놀랐고 <laughs> 저희가 그냥 무심코 버리는 플라스틱이랑 비닐이 다시 이렇게 화분으로 만들어진다는 거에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놀랐고? <laughs> 그리고 우리가 여기 충북 괴산까지 왔는데 저 이걸로 이제 족욕할 거거든요. <laughs> 내가 요즘에 인터넷으로 족욕기를 좀 많이 보고 있었는데 마지막으로는 정말 마지막까지 버리는 게 없는, 다시 쓰고자 하는 이 노력이 정말 이 자연드림의 정말 철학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고, 이 자연드림 있다가 마지막 장면에 여기 여기 파크예요. 자연농원인 줄 알았어. <laughs> 너무 커.
Village, village.
Village. 그래서 우리 여기 한번 이따 갈 때 한번 쫙 돌고 자연드림 정말 훌륭한 회사인 것 같습니다. 많이 배우고 갑니다. 자, 삼씨생 구독, 좋아요, 알림 신청 해주세요. 바이.